안녕하십니까, 파이코인입니다. 오늘 2021년 12월 21일 화요일 10시 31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파이코어팀에서 세계 최고의 가상자산 가격 추적 웹사이트인 코인마켓캡에 지금 이메일 계정을 등록하려고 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인마켓캡을 검색을 해줍니다. 네이버에서 코인마켓캡을 검색해 주시고요. 코인마켓캡 사이트를 보시면 암호화폐, 거래소, NFT, 그리고 포트폴리오, 관심 목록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 보시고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검색 여기에 Pi Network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코인마켓캡에서 Pi Network를 검색하시면 Pi Network PNET로 나옵니다. 그리고 minepi.com 있고요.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minepi.com에 보시면 우리가 지금 채굴 중이지 않습니까? 더 알아보시고 앱 다운로드하고 블로그도 알아볼 수 있고요. 일반적인 Pi Network에 홈이 있고요. 파이 노드 있고 파이코인의 Pi Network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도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Get It On, 구글 플레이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여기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플랫폼이 있고요.
예, 그리고 팀이 있습니다. 니콜라스 박사, 기술 책임자 니콜라스 박사도 나오고요. 다시 코인마켓캡으로 돌아오시면 커뮤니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티로 가시면은 그동안 파이 코어 팀에서 소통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12월 11일 날 트위터에 이제 이런 내용들을 올렸고 17일 날 업로드 했고요. 12월 9일 날도 Happy 1000day 이런 트위터를 남겨놓았습니다. 지금 파이 코어 팀은 소수의 인원으로 지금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수행 중이기 때문에 굉장히 바쁩니다. 지금 눈코 뜰 새 없이 지금 바쁘기 때문에 우리 커뮤니티 pioneer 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아예 없다고 봐도 되겠죠. 12월 17일 날 트윗한 내용 중에서 Mainnet is almost here. 예, mainnet 다 됐죠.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아주 지금 코앞에 와 있는 거죠. 예, 파이의 작동 방식, 여기를 보시면 파이백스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파이백스 머릿말에는 세계가 점점 디지털화됨에 따라 암호화폐는 돈의 진화의 다음 자연스러운 단계입니다. 파이는 일상적인 사람들을 위한 최초의 디지털 통화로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 채택에서 큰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일상 사람들이 확보하고 운영하는 암호화폐 및 스마트 계약 플랫폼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비전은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암호화폐에 의해 연료 세계에서 가장 포괄적인 Pi to Pi 시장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암호화폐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쭉 보시면 파이백스가 지금 소개되고 있습니다. 권력과 돈에 중앙 집중하는 1세대 암호화폐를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두었다. 이 말은 파이코인 이전에 나왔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소수의 사람들이 약 87% 모든 비트코인은 지금 그들의 네트워크의 1%에 의해서 소유가 된다. 지금 백스가 나왔을 당시에는 1%의 사람이 87%를 보유했는데 지금은 지금은 1%의 사람이 훨씬 더 높은 비율, 87%보다도 더 높은 비율로 비트코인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굉장히 큰 문제죠. 그리고 휴대전화에서 채굴 가능하다는 게 Pi Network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합의 알고리즘에 대한 간략한 소개가 있습니다. 파이 합의 알고리즘을 도입하기 전에 그것은 합의 알고리즘이 블록체인에 대해 무엇을 하고 오늘날의 블록체인 프로토콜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합의 알고리즘의 유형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하는데, 예를 들어 비트코인과 SCP, 이 섹션은 명확성을 위해 지나치게 단순화된 방식으로 명시적으로 작성되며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정확도가 높으려면 아래 SCP에 대한 적응 세션을 참조하고 별의 합의 프로토콜 논문을 읽습니다. 블록체인은 거래 블록 목록을 완전히 주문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내결함성 분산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좀 소개가 되어 있고요. 스텔라 합의 프로토콜에 대한 간소한 소개가 있습니다. 파이는 다른 유형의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며 스텔라 컨센서스 프로토콜과 Federation 비잔틴 계약이라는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합니다. 즉 파이는 SCP와 그리고 비잔틴 계약, Federation 비잔틴 계약 FBA라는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에는 에너지 낭비가 없지만 노드가 다음 블록이 무엇인지에 대해 합의하기 위해 많은 네트워크 메시지를 교환해야 합니다. 이렇게 쭉쭉쭉쭉 나와 있는데요. 여러 복잡한 것 같지만 인터넷은 빠르며 이러한 메시지는 가볍기 때문에 합의 알고리즘은 비트코인의 작업 증명보다 더 가볍습니다. 비트코인보다는 더 가볍죠. 지금 오늘날 최고의 블록체인 중 일부는 네오 및 리플과 같은 BFT의 변형을 기반으로 합니다. BFT의 한 가지 주요 비판은 중앙 집중식 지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SCP는 FBA의 하나의 instance화입니다. 이 기술적인 내용들은 제가 자세히 몰라서 기술적으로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파이 채굴자로서의 파이 사용자가 플레이할 수 있는 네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지금 pioneer, 기고자, 기여자죠. 기여자, 홍보대사, 그리고 노드가 있습니다.
다 이 네 가지 다 중요한 역할들이죠. 채굴 보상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거래 수수료, 그리고 제한사항 및 향후 작업에 대한 언급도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 경제 모델, 부족성과 접근성의 균형, 1세대 경제 모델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1세대는 이제 비트코인이겠죠. 파이 경제 모델도 자세히 안내되어 있습니다. 한번 시간 내셔가지고 자세한 내용들은 쭉 한번 살펴보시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현재 파이 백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백서는 지금 며칠 전에 로드맵에 대한 그 mainnet 로드맵에 대한 백서는 조금 변화가 되었습니다. 로드맵 배포, 이때는 지금 이때는 2019년 3월 14일 날 이걸 발표를 했기 때문에 1단계는 이제 설계 및 배포 이렇게 했고요. 2단계는 testnet이고요. 2단계는 testnet이었고 현재 2단계 막바지에서 mainnet으로 넘어가기 직전에 있습니다. 이 mainnet에 대한 로드맵은 며칠 전에 새로 업로드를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같이 Pi Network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코인마켓캡에 가셔가지고 Pi Network 검색하셔가지고 minepi.com 그리고 여기 커뮤니티 두 개 있으니까요. minepi.com 가셔가지고 더 자세한 내용들 시간 내셔가지고 한번 쭉 읽어보시면 Pi Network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곧 mainnet이 출시가 될 것인데 mainnet 이후도 조금 더 채굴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 중요한 것은 24시간에 한번 꼭 번개 버튼을 눌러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조금 더 채굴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그 채굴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은 번개 버튼을 눌러주고 그리고 초대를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